안녕하세요. 스마트 교회 만들기 시리즈로 만드는 영상인데요. 이번엔 강대상 조명을 제어하는 장치에 대해 도움이 됐으면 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교회들의 강대상을 밝히는 조명시설을 갖추고 있죠. 어떤 교회는 음악 공연장 못지않은 시설을 해놓았는데요. 어쨌든 천장에 있는 조명에서부터 방송실까지 제어용 선을 끌어와야 하는데 공사가 만만치 않죠. 저도 조명을 컨트롤하고 싶었지만 배선 공사가 엄두가 나지 않아서 켜고 끄는 것만 무선 스위치를 이용해서 쓰고 있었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를 뒤지다 보니까 무선으로 연결하는 장치가 있어서 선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라 써봤습니다. 이 조명시설을 쓰려면 DMX라는 조명용 콘솔을 이용하는데요. 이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5만원 정도면 살 수 있어서 부담도 안 되고, 이 콘솔도 조명을 512개 조정할 수 있는 거라 교회에서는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연결하려면 DMX 512 무선 컨트롤 케이블 송수신기가 필요하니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야 합니다. 이것도 약 5만원 정도면 살 수 있습니다. 조명에 수신기를 끼우고 여러 대의 조명을 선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송신기는 DMX 콘솔에 끼우고 전원을 연결하면 송수신기가 페어링 됩니다. 이렇게 하면 콘솔로 조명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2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문제 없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이번엔 조명을 무선으로 제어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 정보가 교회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